이 하나하나부터 다 잘 돼야 이 추출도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배워야 돼. 어, 사람 배워야 돼. 안녕하세요, 은주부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시죠? 저는 오늘 리은이, 리은이 안녕! 어, 포커스 아웃. <laughs> 리은이와 함께 어딘가로 가고 있어요. 오늘 제가 아주 특별한 강의를 받아요. 바리스타 핸드 드립. 자, 오늘 저희 강사님을 소개합니다.
맘보 바리스타 학원 강사 김민하입니다. 오늘은 이제 핸드 드립을 활용해서 이제 가정에서도 바리스타처럼 전문적으로 커피를 내려 마, 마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볼 텐데요. 다양한 도구로 어떻게 추출을 하고 가정에서도 퀄리티 높은 커피를 어떻게 즐기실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기대돼요. 와, 지금 여기 보면은요. 와.
가정에서 주로 이용하기 쉽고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부분이 이 하리오 드리퍼이기 때문에 물이 빨리 빠지기도 하고요.
어, 어.
천천히 빠지기도 하니까요. 네. 그거에 따라서 그쵸, 네.
저는 다 똑같은 줄 알았어요. 그냥 이렇게 모양이 다른 거는 그냥 단순히 디자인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다 용도가 있고 거의 진짜 신기합니다. 여과지가 달라요.
그렇죠. 네. 여과지 또는 이제 필터라고 하는데, 아니면 밑면이 이렇게 뾰족한 꽃갈 모양이 두 개가 있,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음.
네. 드리퍼에 더 달라붙게 하기 위해서 이제 만져봤을 때 조금 더 평편한 면을 바깥으로 가도록 접는 편입니다.
음. 음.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죠. 이 튀어나온 부분이 내 몸 쪽으로 한 상태에서 이면, 지금 제 검지손가락이 있는 면이 조금 더 평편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얘를 안쪽으로 이렇게 접는 방법을 쓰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안쪽으로 어, 네, 일직선이 되도록 쭉 접어주시면 되는데요. 돌기의 모양 그대로 이제 공간이 남지 않도록 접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까 접었던 여기 안쪽에 이 선과 바깥쪽에 원래 접혔던 있던 이 선들을 부드럽게 마주해서 일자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대로 선을 따라 내려와서 밑면에 오시다 보면 이렇게 꽃갈처럼 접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음. 어, 네네네.
이 부분을 한번 꽃갈처럼 살짝 접어주시고 살짝 오므려 주실 거예요.
음.
그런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꽂아주시면 이렇게 가볍게 서죠.
아. 아.
최대한 일직선으로, 그렇죠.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고 좋습니다.
접고 펴서.
펴서
여기를 이렇게.
네. 그래서 네.
아, 이게 쉬울 줄 알았더니 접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사실 저 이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이 하나하나부터 다 잘 돼야 이 추출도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배워야 돼. 어, 사람 배워야 돼.
그렇죠. 꽃갈처럼. 네.
접어주고, 예. 그래서
이 손잡이에 맞추는 편입니다.
아, 손잡이에?
네, 손잡이에 이렇게 맞추는 편이에요.
네네네.
이십 그램을 담아주시면 되는데요. 네. 그라인더에서 원두를 갈았을 때 원두가 조금 남는 그런 잔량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잔량을 고려하셔서 한 이십 점 이 그램.
음,
지금 보시게 되면 구십 도 정도를 사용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핸드 드립을 했을 때보다는 조금 낮은 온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밑에서부터 톡 물을 부어주시고, 네, 이 필터지를 이 드리퍼에 붙여주신다라는 생각으로 돌려가신, 돌려가면서 이렇게 네, 빈틈이 없도록 붙여주시면 되고요.
음, 음.
이 재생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갈리는 시스템이 아무래도 이십 그램 정도만 사용을 하다 보니까 네, 십오, 십오 초 정도면은 충분히 갈리는, 옆에 붙어있는 그런 원두들을 떨어뜨려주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네네.
툭 털어넣고 여기에 있던 잔량의 원두들을 톡톡톡톡 이렇게 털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랬을 때 원두량이 이십 점 이 그램으로 똑같죠?
음, 정확하네.
네, 톡 흔들면서 수평으로 맞추는 이런 leveling 작업을 할 거고요. 동그라미 부어주면서 최대한 원두를 적셔주시면서 충분히 준비가 됐을 때 그냥 가운데에 톡 큰 줄기로 쭉 떨어뜨려 주면서 부으실 때는 거의 똑같은 줄기로 붓도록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내 스타일.
아, 이게 되게 쉬워 보였는데, 어, 막상 하니까 막 손 떨리고, 어, 네.
네. <laughs> 그쵸, 그쵸. 이게 유지하는 게, 네. 근데 하시다 보면 계속 늘 겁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렇게 딱 부어주시면 추출 끝났죠.
예.
네, 잘하셨습니다. 향이 퍼지게끔 한 상태에서 네, 절반 정도 네, 벽면에
아, 되게 부드럽다. 이거는 제가 만든 것 같아요.
똑같을 겁니다.
내가 만든 거 더 맛있다. <laughs> 똑같아요.
<laughs> 그쵸, 똑같습니다. 네. 음.
아, 너무 맛있다.
네. 별 차이가 없죠.
네.
네.
<laughs>
<laughs> 맞아요. 별 차이가 없게 너무 잘 내려주셨어요.
자, 이거.
네.
음.
따뜻한 거랑 아이스 차이는 분명히 맛이 있을 거고요.
음.
네. 툭 부어서 이십 퍼센트만 네, 우유를.
음. 둘 다 맛있다. <laughs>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돌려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들, 그 다음에 사실 요런 것들, 그냥 단순하게 디자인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이런 걸 그냥 다 깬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시간과 여기 또 용의 원두량, 내 온도 이런 거를 철저하게 지켜야 되는 거를 이제 알았네요.
원두량과 그다음 온도까지 다 봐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커피에도 정성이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진짜 배우길 너무 잘했습니다.
오렌지 주스를 살짝 넣어서 먹어도 생각보다는 괜찮습니다.
음.
네.
음, 아까 들으셨나요, 여러분?
<laughs>
핸드드립에 오렌지 주스를 섞어 먹는 그런 레시피도 있대요.
네, 맞아요. 에스프레소에 오렌지 주스를 섞어 먹는 이제 포르투갈식의 에스프레소가 있듯이, 네, 그거를 좀 차용을 해서 핸드드립에 오렌지 주스를 살짝 넣어 드셔도, 또는 레몬즙을 아주 살짝씩만 넣어 주셔도 생각보다는 색다른 맛을 즐기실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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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커피는 꼭 커피 마셔야 된다라는 그런 고정관념들을 깨뜨리시면 다양한 음료를 아마 즐기실 수 있겠죠.
아. 음. 음. 어, 맞아.
네.